아, 안녕하세요. 아, 저번 시간에 너무 제가 흥분하다 보니까 예제를 준비했는데 이- 꺼내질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overloading, overriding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overloading 좀 설명해보자면 이제 정말 저는 저 이제 어떤 클래스 스크립트 하면은 이 플러스라는 것을 이제 A랑 B랑 합치는 거다라는 이제 method를 구현을 했는데 메인 그 앱이라는 클래스 안에 이제 인, 그 매개 변수를 달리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어떤 method를 구현을 할 수 있다. 이름은 같지만 라는 것을 이제 overloading이라고 했는데 이 예제가 이제 이렇게 됩니다. 매개 변수가 뭐 A, B 있을 때 A, B 더하고 A, B, C면은 세 개 다 더하고 더블 굳이 뭐 이제 개수뿐만이 아니라 integer가 아니라 더블형이면은 그것도 상관없이 이제 overloading을 해서 더블형도 더할 수 있게끔, 그리고 하나가 integer 하나가 더블형이어도 이제 플러스 해서 이제 출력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이제 스크립트인데, 아 제가 이거 다른 컴퓨터에서 해가지고 닷넷 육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볼 수 있는데, 이러면은 서로 이제 다른 데이터형이랑 어떤 뭐 개수가 매개 변수가 달라도 다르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이 overloading 된 함수를 각자 찾아가가지고 그 해당 함수를 실행을 하는 겁니다. 해당 method를. 이게 overloading이고 overriding이라는 것은 base가 있고 이거는 파괴자, 이건 생성자입니다. public이랑 그 밑에 따로 지금 데이터형이 존재하지 않는 한 이거는 이제 생성자라고 생, method가 이제 생성 클래스가 생성됐을 때, instance화 됐을 때 바로 실행을 해주고 이제 해제가 되면 이제 파괴자가 생성되는 어, 그런 예제인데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알아보기 힘들 수도 있어요. derived라는 것은 이제 base 클래스를 받은 어, base 클래스를 받은 것이고 우리가 출력을 했을 때 base가 없는 base에 아 base에 없는 게 아니지, derived에 없는 이 base method가 derived는 없죠. 상속이 되어 있으면 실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overriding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터페이스랑 추상 클래스 한번 얘기를 해보려는데 인터페이스는 이제 method, 이벤트, 인덱스, property만 가질 수 있어요. 저희는 뭐 property 한번 써봤고 인덱스라는 것도 아, 인덱스는 조금 나중에 얘기할게요. 이벤트도 이벤트 함수 저희 써봤죠. Unity 이벤트. 그 다음에 아, Unity 이벤트는 기본 문법을 준수 뭔가 준수하다기보다는 쓰기 간편하게 customizing 된 건데 어떤 작용을 할 때, 어떤 이벤트가 발생할 때 우리가 그 해당 함수를 호출해서 handler를 호출해서 구현하는 방법인데 어, 이것도 나중에 설명할 거예요. 이벤트 은근 어려워서. 뭐 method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값이 없어요. 인터페이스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냥 그 데이터 틀만 있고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instance화도 불가능하지만은 그럼 뭐 어떻게 쓰냐, 뭐하러 쓰냐 하는데 오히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이제 데이터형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사용자에게 필요한 내용을 이제 안내 및 강요할 수 있음이라고 써요. 강요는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싶은데 이 프로그래머도 사람이고 뭔가 다른 외부의 어떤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사용을 할 때, 가져와서 코딩을 짤 때, 어, 이 부분이 필요할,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얘기해 주려고 인터페이스가 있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강요를 함으로써 그거를 인터페이스 내에 있는 method를 구현하지 않으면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이제 사용자에게 코딩을 짜는 프로그래머한테 알려주는 거고, 우리가 코딩을 짤 때 이런 인터페이스들은 강요받는 입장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구현 기능을 빠짐없이 다 구현할 수 있다. method를 어, 작성함을 통해서. 네, 그런 내용이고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여기 있네요. 볼게요. 인터페이스는 인터페이스라고 클래스처럼 인터페이스라고 따로 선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는데 보통은 iLogger라고 합니다. iLogger래. 앞에 i라는 단어를 붙여, 붙여줍니다. 이거 저희 자주 봤었어요. 자주 제일 자주 본 게 하나 있거든요. iEnumerator라는 거 있어요. iEnumerator 뭐 이름 하고 이걸 열었었나? 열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뭐 yield 지금 빨간색 뜰 거예요. return null 이런 거 많이 썼죠. 뭐 do wait for seconds 빨간 줄 안 쓰네. for seconds 사용을 하는데 보통 이 여기서 저희가 맨날 봤던 게 이제 i 인터페이스입니다. 이게 무슨 인터페이스냐? enumerable을 상속받는 클래스를 instance화하는 이제 인터페이스인데 enumerable이 있으면은 뭐 for each 문 이런 거 쓸 수 있습니다. for each. 저희가 최대한 아는 내용 한에서 이제 설명을 하다, 하려다 보니까 되게 막 모호하게 설명하는 점이 있는데 어, 이런 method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iEnumerable인데 그 enumerable을 이제 가 인터페이스니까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것을 상속받는 클래스를 instance화 해주는 게 해주는 인터페이스가 <laughs> iEnumerator다. 설명은 정확했어요. 방금 그거는 방금 완전 책에서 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enumerator를 저희가 자주 사용했는데 그것이 인터페이스였다. 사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는 저희가 저 계속 썼던 것뿐만 아니라 어, 이렇게 제가 값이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간다고 했죠. debug 어, 뭐 debug로 그래. write log, 뭐 write error라는 이제 method를 이제 구현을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작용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우리는 뭐 클래스를 새로 만들어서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시켜서 이게 write log를 안 쓰면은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써줘야 되는데 write error는 여기서 구현됐으니까 쓸 필요가 없는 건가? 음, 메인 앱에서 사용이 됐네요. 어, Logger라는 것을 instance화하면 Logger를 Logger 인터페이스를 instance화 하는데 상속받은 이 친구를 instance화하면은 method 두 개를 다 사용할 수 있고, 단순히 클래스만 instance화하면은 여기 안에 write log밖에 없으니까 로그만 쓸 수 있다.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라는 것이 인터페이스 앞에 선언을 하고 안에 데이터가 없는 이런 틀, 약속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설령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i 뭐시기 뭐 인터페이스 이런 거를 접해도 이제 당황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그게 인터페이스라는 것이 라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인터페이스와 달리 이제 method 선언 또는 method 정의를 할 수 있는 것이 추상화 클래스가 있어요. 사용자에게 상속받는 클래스의 method를 구현하는 강제할 수 있다는 점이 인터페이스와 굉장히 비슷한데 달리 선언 및 method 정의를 할 수 있다. Abstract class. 사용 방법은 클래스 앞에 abstract라는 거 붙여주고, abstract는 추상적인 이라는 뜻이에요. Abstract라는 거 붙여주고 실질적으로 구현이 뭐라 뭐가 나는지 모르겠네. 전에 void write line public void. 음 인터페이스는 근데 기본이 public이라서 붙여도 상관없을 텐데. 음. 이 예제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아마 여기에 public, public integer a equal 뭐 십 이렇게 해도 에러가 안 뜰 겁니다. 이 값을 넣어줄 수 있다는 점, 인터페이스와 달리. 그리고 인터페이스와 매우 유사한 점은 이거를 사용을 했을 때 상속을 시킬 때 무조건 구현을 한다 해야 된다는 점. Private method 또 사용을 해야 되고, 아, 이 protected라는 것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만 이 해당 method를 이제 공개하는 거예요. 외부에서는 private으로 작용이 되고 부모 자식 관계에서는 public으로 작용을 한다. 그것이 protected다 라는 거고, abstract class, 추상 클래스가 이런 인터페이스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 어, 기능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 거기 안에 데이터형 값을 넣는 그 클래스를 선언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추상 클래스를 사용하면 다른 프로그래머가 이제 파생 클래스를 만들어야 하며 모든 뭐 추상 method를 구현한다는 사실 잊어버릴 <laughs> 경우 유용하다. 클래스는 직접 instance하지 말고 파생 클래스를 만들어 사용하세요. 그리고 꼭 overriding 해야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이 그 abstract 클래스를 만드는 것만 하나로도 이 메시지가 다 전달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인터페이스 추상 클래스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property 알아볼 텐데 저희 property 많이 사용했어요. 그 고박사 한창 고박사 유튜브 따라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죠. 음, int, int age. 아, 이렇게 합시다. 아, 이건 인터페이스인데. public string private이라고 바꿔주고 다시 string a public string a는 a 이렇게 설정 많이 해서 람다식을 통해 가지고 이, 이 친구를 private으로 보호를 하면서 동시에 외부에 a를 통해서 이 private이 보호된 친구를 접근하게끔 하는 게 이제 property인데 이 식은 람다식이라고 해가지고 property랑 관계는 없어요. 사실 property의 기본 기본 형식은 set get입니다. get set이구나. get set. 이거를 이제 왜 사용하냐? 원래는 이 property라는 이런 문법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무조건 public string get a라는 것을 a라는 method를 어, 따로 설정을 해주고 return 뭐 a 이렇게 하거나 public string set a integer, 아, string구나. string a 음 아니면 string value value equal a 이렇게 접근했어야 했어요. 코드 일부 아 return return value 이렇게 각각 하나의 그 이 A에 대해서 값을 대입을 하는 method 하나랑 아, 대입을 하는 method 하나랑 값을 읽어드리는 method 하나 총 두 개를 이렇게 따로 선언했어야 했었는데 이거를 간결화하고 싶어가지고 이 property를 만든 거예요. 그게 이 하나 get으로 이 지- 여기에 있는 이게 할당이 되고 아, 잠깐만.
return A. 이거 맞나? 아, 이거 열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set value A 바로 가지. 이거 안에 넣어주고 이것도 지워주고 이렇게 형식이 좀 깨졌지만은 이렇게 하는 것도 귀찮다 하면 람다식 써서 그냥 뭐 익명의 함수 선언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두 단계를 뛰어넘었다. property 하나, 람다식 하나. 그리고 결국 property라는 뭐냐? 제가 이제 원본이 property private이고 public을 통해서 접근한 것을 어 그것을 은닉성을 챙겼다고 얘기하는데, 왜냐면 이 은닉성이 되게 중요한 게 public을 사용하면 되게 편리하겠지만 되게 위험한 게 외부에 다른 프로그래머가 그냥 접근을 해서 변을 값을 다 바꿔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원본을 이제 private 데이터로 선언한 다음 어, 은닉성을 챙기고 편의성을 챙기기 위해서 property 이 set get 원래 이제 method를 제가 이렇게 써야 된다고 했죠. 이거를 이제 set get 형태소 데이터를 이제 참조 및 대입을 하는 겁니다. 이 여기까지가 이제 property에 대한 설명이었고 그냥 이런 거 이런 거다. property라는 <laughs> 은닉성, 편의성을 챙기기 위한 장치다라는 것만 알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컬렉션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볼 건데 컬렉션 저희 많이 썼어요, 사실. 어, 리스트라는 거 많이 썼죠. 저희 달리기 게임 할 때 어, 다 쓰려니까 좀 그러네. 리스트 여기다 리스트 new list라는 거 썼는데 지금 이게 에러가 뜨는 이유는 얘네가 using system collection이라는 거기 때문이에요. 어, 왜안 아, generic까지 해야 되는구나. 아, 얘네가 generic이니까. Generic 준수해 주시고 내가 A를 어떻게 했니? 이거 다시 바꿔줄게요. 디라고 좀 그러니까. 전 이렇게 사용했죠. 달리기 할 때 이제 들어오는 순서를 리스트로 설정을 하고 거기 안에 이제 trigger on trigger enter 할 때마다 리스트 안에 add 점 list 사용했어요, 저희. list 점 add구나. 저 있죠. 그래서 여기 안에 뭐 일 넣어줄 수 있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컬렉션이라는 친구들인데 자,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 윈도우 시스템 자체에서 어떤 자료 구조를 조금 더 자료를 손쉽게 데이터, 자료 데이터를 손쉽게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준 친구들이에요. 기본 데이터 형들에서부터 파생된 친구들이에요. 근데 기본 데이터 중에 저희가 어, array라는 게 하나 있어요. 그 array래. 이거 맞나? 이렇게 설정하지 말고 배열을 많이 했어요, 저희가 사실. 배열을 그전 보통 어느 상황에서 쓰냐면은, 이거 자동 완성 안 되네. 이거 진짜 많이 했죠. 이렇게 해서 반복문 계속 돌리고 했었는데, 아, 이거를 아, 이렇게 해서 되긴 하는데, 에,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게요. 그럼 모든 항목에 대해서 일을 추가를 하는 거예요. 세 번 적용을 해가지고. 얘네랑 얘네랑 다른 게 뭐냐면은 얘네는 점 add list 점 add가 없어요. 그냥 아, list 점 add래. 얘네들은 뭐 ar 점 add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중간에 이 배열 안에 사이에 그 번호를 넣는 것 자체가 쉬운 과정이 아니거든요, 사실. 그림판 한번 할게요. 배열이 있어요, integer 타입의 어떤 뭐 배열이 일, 이, 삼 쭉 해서 오까지 있는데 우리는 만약에 뭐 이제 구십구라는 친구를 여기다 중간에 넣어주려면은 몇 가지 과정이 필요해요. 첫 번째, 이 배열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배열의 크기도 커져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배열의 배열 자체 인덱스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인덱스도 조절을 해줘야 돼요. 들어온 친구들, 이 바로 직전 뒤에 있는 친구들은 인덱스 값이 일로 더해줘야 돼요. 다 전부 다. 크기도 일 더해줘야 되고. 그리고 얘가 몇 번째 있는지 이제 알아야 되면은 구조가 이 자료 구조 들어가면은 linked list라는 걸 좀 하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숫자 구십구라고 하면은 숫자 앞에 식별자가 하나 있고 뒤에 식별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검색을 통해서 이제 얘네가 이 배열 인덱스가 어떻게 조정이 되는지 되게 복잡한 과정이에요, 사실. 근데 에, 근데 저희가 평소에 사용하는 어떤 일반적인 배열 형태에는 그게 없습니다.
단순히 우리 이거 선언할 때 그리고 길이 설정 안 하잖아요. 에러 뜹니다. 지정된 크기 안에 변하지 않는 어, 변하지 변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하는 건 아니고 이런 method를 통해서 컨트롤할 수 없는 데이터 형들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게 되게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add를 사용 못하고 저희는 실제적으로 경험을 했을 때 이 들어오는 순서대로서 그 플레이어의 이름을 명단을 집어넣는 리스트를 사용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간편하다는 걸 알겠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이제 컬렉션, 방금 이 namespace 안에 있는 시스템, 원래는 이제 generic이라는 게 일반화 가지고 이렇게 꺽- 꺽쇠 괄호 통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안에 임의의 데이터형을 넣을 수 있는데 넣어서 이제 할 수 있었던 거였는데 하고 싶은 말은 원래는 이 컬렉션 안에 있었다. 그리고 컬렉션 안에도 generic이라는 이제 클래스가 또 있는 거죠. namespace랑 namespace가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설명했지. 이런 것들이 이제 컬렉션이다. 데이터를 이제 쉽게 다룰 수 있게 해주는 친구들. 그러면 이 linked list 말고 또, 아, 리스트 말고 또 뭐가 있냐? 기본적으로 linked list 안에 리스트가 있고 array라는 게 또 있고 제가 말한 그 array가 같은 array는 아니에요. 여러 가 여러 개 이제 파생이 됐고 그 다음에 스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큐라는 것도 있고 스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스택 데이터 스택 메모리에 저장돼 있어가지고 last in first out 이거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되게. 마- 나중에 들어온 이제 팬케이크형 구조라고 해가지고 팬케이크를 쌓는 올리는 이제 형태를 생각을 해보면 나중에 들어오는 친구가 제일 먼저 빠지는 형태의 데이터 어, 저장 메, 이렇게 메모리 저장 방식 거죠. 보통 이제 이 컨트롤 Z라고 썼는데 예제 가장 많이 쓰는 예제가 컨트롤 Z예요. 저희가 무슨 포토샵 작업하든 뭐 유니티 작업하든 실수했을 때 컨트롤 Z 많이 쓰잖아요. 그게 이제 스택형 구조로 쌓여 있는 그런 일련 일련의 이제 명령어들이 컨트롤 Z를 하면 제일 위에 있는 애들부터 빠져가지고 이제 그, 그게 이제 스택을 사용합니다. 겉에. 그리고 큐라는 것은 한 줄에서 스택과 전, 정반대로 쭉 이게 사람 버스 정류장이라고 할게요. 버스 정류장. 버스 기다리고 있죠. 먼저 먼저 기다리는 사람이 먼저 나가죠. 일렬로 줄로 서 있으면은 이걸 큐라고 하고 hash table 많이 씁니다. 이거 hash table. 키와 데이터가 한 쌍을 이뤄요. 이게 데이터가 이게 쭉 있으면은 키가 있고 예를 들어 뭐 이 약간 좀 배열이랑 비슷한데 아, 키, 그 문제 피 키가 뭐냐 이게 뭐 음 뭐라고 했죠? 아, 아빠야. 키 키가 다 문자일 수 있어요. 그다음에 뭐 뭐 뭐 뭐, 뭐라고 할까? 데이터. 아, 키를 데이터를 아빠라고 하고 키가 가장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키를 이렇게 실질적으로 가장을 검색하면은 아빠가 바로 나옵니다, 뒤에. 아, 이거 나 있을 건데 매제.
hash table 있네요. 아, property도 있었네. 프로퍼티 방금 제가 설명한 거 있었죠. get, set을 통해서 어떤 뭐 이제 값을 반환하고 대입하는 거 해서 비록 private이더라도 우리는 뭐 다른 클래스에서 이 함수 이걸 안정성을 도, 그 도모하면서도 이제 활용할 수 있다. 편의성까지 챙기면서. 되게 짧죠. 그, 그렇게 실질적으로 method 길게 쓰지 않- 필요 없이. 그다음에 hash table. 그러면 hash table generic colle 아, 여기는 generic 안 썼네. 컬렉션 들어가 있고 우리는 이, 이 참조 형식의 참조 그렇죠. 참조 형식이죠. 참조 형식이기 때문에 instance화를 해줘야 되고 instance화를 해준 다음에 이 키를 통해서 그 상대 데이터를 접근할 수 있어요. 이거는 부여한 거죠. 이 대입 연산자니까 부여를 하고 이, 그 읽을 때 그냥 키만 입력해도 이제 이 값이 출력이 된다. 하지만 아, 이거 이게 됩니다. 네트 육이 제가 학원에 작업을 하다가 지금 집에서 설명하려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뜨는데 이게 hash table이다. 그 종- 종종 들을 수 있어요. 만약에 프로그램 쪽이 아니더라도 hash table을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되게 좋아요. 이게 왜 많이 사용하냐? 검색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보통 문자 열을 키 값으로 입력을 하면은 이 검, 이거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키가 이 검 탐색 그 알고리즘이 있어요. 각 자료 구조에 따라서. 근데 얘네가 탐색하는 속도가 되게 느릴 것 같은데 제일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알고리즘이 존재하다. 빠르게 뭐 검색할 수 있는 탐색 알고리즘이 있, 있나 봐요. 탐색 속도가 좋다. 그리고 뭐 리스트가 여러 종류가 있다. 알아두시면 좋고 각 리스트마다 조금 특성이 좀 있어요. 이 리스트랑 linked list는 제가 방금 말했던 식별자 있죠. 앞에 뒤에. 얘는 double linked, 기본적으로 double linked list라고 이제 식별, 식별자가 앞뒤로 있어서 탐색 속도는 솔직히 느려요. 느린데 아마 method가 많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뭐 예제인데 넘어가고 여기까지 하면은 몇 분이 아, 이십사 분이니까 한번 끊어서 다음 시간에 generic 일반화 얘기 좀 해보고 예외 처리는 진짜 간단하게 얘기할 거예요. 별로 없고 대리자가 좀 문제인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